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 끝내 사과 없고 언론 겁박. 네, 민주당이 강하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에, 박홍근 원내대표는 에, 윤 끝내 사과 없어 언론 겁박, 박진 해임 건의안을 예고를 했습니다. 네, 윤 해명의 언론 겁박, 적반하장식 발언이다, 민주주의 도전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이 아주 또, 또 이 갈등으로 또 빠져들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네, 박지원은 윤 출근길 답변에 거짓말, 국민을 바보로 보면 안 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에, 홍준표는 윤 잘못 인정을, 네, 유승민은 에, 거짓말 나쁘다. 네, 이렇게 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에, 유승민 전 의원은 막말보다 더 나쁜 게 거짓말으로 벌거벗은 임금님은 조롱의 에, 대상이 될 뿐이다. 에, 정직이 최선이다. 대통령도 당도 깊이 성찰해야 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에, 했어요. 어, 그래서 에, 사실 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홍 시장은 에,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언제나 정면 돌파를 해야지 곤란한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에, 거짓말을 하면 거짓이 거짓을 낳고 에, 일은 점점 커진다. 에, 뒤늦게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수습을 해야지 계속 끌면 에, 국민의 신뢰만 상실한다. 이렇게 에, 비판을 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은 동맹훼손, 네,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참, 네, 이게 참 안타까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냥 딱 사과를 하고, 어, 이 뭐, 어, 지금 그 기, 김은혜 수석 같은 경우에는 에, 이 새끼라는 뭐 발언이, 에, 이게 국회를, 한국 국회 야당을 지칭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은 그거 자체도 사실 잘한 건 아니죠. 이런 논란이 있는 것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그러면 끝날 일을 가지고 에, 이걸 계속해서 에, 더 큰 싸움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네, 엠비씨 탓이다. 네, 틀렸다고 단정을 하진 않지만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참 안타까워요. 네, 그래서 에, 이러한 정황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번 해외 순방에서 조문 없는 조문, 에, 그리고 에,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의문들이 있단 말이죠. 또 뭐 저 천공 스승, 에, 그 동영상 파문도 있었어요. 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에, 어쨌든 간에 이 욕설 파문에 대해서는 에, 이거에 대해서는 어쨌든 논란이 됐기 때문에 사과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의 중요한 것은 저출산 고령화, 에, 자살률, 그리고, 어, 가계부채, 에, 세계 일 위, 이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좀 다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에, 좋을 것을 이쪽으로 지금 싸움이 몰려가고 있는데, 사실상 에, 이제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라든지 김건희, 에, 여사에 대한 특검이라든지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태도라든지 이런 것이, 에, 더 크게 이제 국민 분노를 일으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참 안타까운 정황입니다.